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자, 오늘은 또 오래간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저온저장고 냉동창고에 사용하는 냉동 사이클 구성 부품을 알아보겠습니다. 뭐 이외에도 많겠습니다만은 가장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콤프레셔는 프라스콜드의 반밀폐 왕복동 압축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왕복동 압축기니까 유면계가 저기 있을 거요. 자, 유면계 보이신가요? 자, 유면계 있고요. 자, 사이클이 형성되는 부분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증발기를 통과를 하고 온 저온저압의 냉매가스는 저압측, 흡입측 서비스 밸브를 통과를 해서 모타 측을 일부 식히고 흡입측으로 들어갑니다. 흡입측으로 들어가서 피스톤에 의해서 왕복 운동한 다음에 압축의 고온고압 가스는 고압측의 서비스 밸브를 통과해서 이렇게 진동 방지하는 flexible tube를 거쳐서 유분리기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유분리기로 들어온 뜨거운 냉매하고 오일은 뜨거울 때 분리가 잘 되기 때문에 아래에 이렇게 차게 됩니다. 이렇게 차게 되면 오일이 이렇게 차면 올라옵니다. ball top이 이렇게 올라오면 유회수관, 이 유회수관을 따라서 볼 밸브 있죠? 볼 밸브를 따라서 드라이어 거쳐서 압축기, 사이드 글라스 거쳐서 압축기 크랑크 쪽으로 오일이 이렇게 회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때 ball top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뒤쪽에 이렇게 보이면 아주 미세한 침 니들 밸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ball top이 올라오면 이렇게 열려서, 그죠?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열려서 오일이 이 구멍으로 해서 이렇게 가게 되는 거고요. 자, 오일이 걸러진 고온 고압의 가스는 응축기. 자, 여기 있습니다. 응축기를 해서 공기에서 냉각이 된 다음에 리시버 탱크, 이 수액기로 들어옵니다. 수액기로 들어오면, 수액기 들어오면 보시죠? 자, 수액기 in이고요. 4분의 3 이상 채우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수액기 출구는 이렇게 가운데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사이폰관이 있으면 사이폰관을 통해서 Rotalock 밸브, 자, 이렇게 나사로 연결된 밸브를 Rotalock 밸브랍니다. Rotalock 밸브를 통과하면 이렇게 필터 드라이어. 자, 덴파스입니다. 덴파스 solid 타입, 고체 타입이죠. 고체 타입.
예, molecular sieve, 뭐 실리카겔 여러 가지 뭐 알루미나겔 종류 있는데 이거는 molecular sieve 종류입니다. 필터 드라이어를 거쳐서 ball valve 거칩니다. 왜 ball valve 방향이 이렇게 가냐 그러면 드라이어를 나중에 교체를 할 때 이 밸브를 잠그고 드라이어 교체하고 여기서 진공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쪽 방향입니다. 자, sight glass, 그 다음에 볼 밸브를 거치면 자, 솔레노이드 밸브, 전자밸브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 전자밸브를 거치면 다음에 와서 팽창밸브를 거쳐서 증발기 증발 다 하고, 자, 감온구. 감온구는 어떠냐? 배관의 굵기에 따라서 1시 방향, 2시 방향, 3시 방향, 최저 4시 방향까지 돼 있죠. 그 다음에 오일이 여기에 체류해 있다가 압력이 낮아져서 체류해 있다가 그 다음에 냉매가 흘러가면서 오일을 묻혀서 올라가라고 그래서 보통은 이걸 oil trap 또는 뭐 U-trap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같이 들어온 저온 저압의 가스 중에는 일부는 액냉매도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컴프레셔로 액이 넘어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액분리기가 있습니다. 자, 액분리기 구조를 보시면, 자, 액분리기 in이 보면 여기다가 쏟게 돼 있죠. 그러면 액냉매는 밑으로 떨어지고 액냉매에서 위로 이제 증발을 조금 뜨거워져서 위로 가는 가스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이쪽에가 있습니다. 이쪽에 아주 위쪽에서 가스만 들어갑니다. 가스만 이렇게 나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이 구멍이 뭐냐? 여기는 밑에 바닥에 찬 오일이 같이 회수해서 들어가라. 오일이 이렇게 들어가라서 오일 회수 구멍입니다. 오일 회수 구멍. 자, 액분리기 구조. 자, 액분리기 in이 들어와서 밑으로 액냉면을 쏟아지고 뜨거워서 위에 기화된 기체가 냉면은 이쪽 위에가 아주 조그맣게 거의 간격이 있습니다. 거리에서 이렇게 해서 flexible tube, 저 flexible tube를 거쳐서 다시 압축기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압축기 헤드를 보면 이쪽 절반을 이렇게 보면 이쪽이 저압이고 이쪽이 고압, 토출측이 되겠죠. 토출측에서는 와서 고압측 압력계 고압 게이지 거치고 T자 써서 보시니까 어떻게 돼요? 이쪽에 고압 스위치, 우리가 보통 DP 스위치, DP 스위치 그런데 고압 스위치와 저압 스위치가 한 몸에 있다. 그래서 dual pressure switch. 고압 스위치를 거치고 이쪽에 뒤쪽에서 지금 하나 더 땄죠. 하나 더 땄습니다. 따서 핸즈 스위치라고 많이 얘기죠. 고압 스위치 자동 복귀형을 써서 핸즈 스위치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크랑크 케이스 쪽에 보면은 저압이 연결돼서 저압 게이지, 저압 압력계를 거쳐서 다시 저압 스위치로 해서 연결이 됩니다. 이 지금 시스템이 가장 일반적인 저온 저장고 냉동 창고에 사용되는 이 냉동 사이클 구성 부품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쉽게 알기 위해서, 초보자분들이 쉽게 알게 하기 위해서, 자, 유분리기도 분리를 해놨고요. 자, 유분리기 분리해 놨습니다. 분해를 절단해서, 수액기도 절단해서 해놨고요. 자, 필터 드라이어도 절단해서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액분리기도 분해를 해서 이렇게 어떻게 냉매가 회수가 되고 오일이 회수가 되는지를 보고요. 그 다음에 압력 게이지, 압력 스위치 이런 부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아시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